안녕하세요, 달파파입니다. 오늘은 스펀지밥 폰케이스 만들기 해봤어요. 폰케이스 만들기는 지난번 럭키밍으로 끝내려고 했는데 방 정리하다 보니까 검은색 폰케이스가 하나 나오고 예전에 모아두었던 스펀지밥 피규어들이 잔뜩 나오길래 그래, 오래간만에 폰케이스 하나 만들어보자 라면서 정말 폰케이스부터 생크림, 파츠들까지 색조합이 안 된 상태로 급 준비해봤는데요. 그래도 다 만들어진 거 보니까 오, 노란색으로 비어있는 공간을 채워줬는데요. 이때는 시럽을 안 쓰려고 하다 보니까 데코 생크림으로 진짜 별거 아닌 것 같은데 확실히 시럽이 들어가니까 이제서야 오, 좀 괜찮은데 싶더라고요. 시럽 사용 안하고 끝냈으면 마음에 안 들어, 영상 삭제할까? 또 이랬을 것 같은데 휴, 다행이에요. 어때요 여러분? 확실히 아까보다 훨씬 더 완성도 있어졌죠? 이 상태로 저는 하루 말려줬습니다. 마르고 나니까 이번 스펀지밥 폰케이스는 더욱더 마음에 들었는데요. 어렸을 때 스펀지밥 진짜 좋아했는데 이렇게 만들고 나니까 옛날 생각도 나는 것 같고 되게 뿌듯하더라고요. 그립감, 잡는 느낌도 정말 괜찮았는데 저는 사실 큰 스펀지밥에 있는 붓 때문에 잡는 게 불편하면 어쩌지? 하고 걱정했거든요. 오, 근데 이 붓이 있어서 손에 더 잘 끼는 느낌이었어요. 다음번에는 시크릿 쥬쥬, 쥬쥬로 할지 배트맨 레고로 할지 고민하고 있는데요. 먼저 보고 싶은 캐릭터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참고해서 준비해 볼게요. 영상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그럼 우리 다음에 또 봐요. <laughs> 또 봐요.